Practice makes you better. 자, 이제 연습 문제로 넘어가 볼 건데 네 문장이 있어요. 항상 해왔듯이 한국말을 우리 배운 표현으로 영어로 바꿔보도록 할게요. 일 번. 널 기다리려고 했는데, 아, 내가 너 기다리려고 했는데 화장실이 너무 급했어. 나 화장실 가야 돼가지고. 우리 이런 말 많이 하죠, 친구들한테. 자, 뭘까요? 어떻게? 뭐뭐 하려고 했는데 못한 거? 그렇죠. Was going to 혹은 were going to. I was going to wait for you, but I had to pee 라고 했어요. 여러분, 이게 어디서도 잘 안 알려주는 표현이긴 하죠. 어, 화장실이 급해, 뭐, 어, 나 뭐, 뭐 소변이 급해, 이런 말 have to pee 하시면 돼요. I have to pee. 어, pee 자체가 동사입니다. 음. 그래서 I was, I was going to wait for you. 내가 널 기다리려고 했는데, but I had to pee. 아, 나 화장실이 너무 급해가지고 화장실을 가야 했었어 라는 뜻이에요. 어, 자, 그리고 이 번 보시면요. 내가 다섯 살이었을 때 이미 자전거를 갖고 있었어. 다섯 살보다 더 먼저 자전거를 가지고 있었던 거죠. 어, 그럼 과거 완료가 쓰이는 문장일 것 같아요. 그쵸? When I was five, I had already had a bicycle 라고 했어요. 그쵸? When I was five, 다섯 살보다 더 먼저 자전거를 가진 거죠. 그래서 had 플러스 pp. 자, have, had, had. 죠? 그래서 had, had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우리 이거 문법 시간에 배울 때 도대체 had, had가 뭐야? 막 이랬죠? 이게 그 had, had예요. 과거 완료형인데 동사를 have를 써야 할 때 그때 had, had가 나오는 겁니다. 자, number three 보시면요. 그녀는 우유를 마시려고 했어. 근데 못 마신 거예요. 그쵸? 어떻게 얘기할까요? Perfect. She was going to drink milk. She was going to drink milk. 어, 그녀는 우유를 마시려고 했어. 근데 뭐 엎질러졌다든지 아니면 누가 뭐 상했다든지 어, 그래서 못 마셨을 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. 그리고 마지막 사 번 보시면요. 내가 그곳에 도착을 했을 때 넌 이미 자고 있었어 라는 거예요. 내가 도착한 것보다 얘가 잠이 든 게 더 먼저죠. 그러니까 과거 완료형을 써야 합니다. When I arrived there, you had already slept. 음. When I arrived there, 내가 도착을 했을 때 you had already slept. Sleep, slept, slept. 그쵸? 그래서 너는 이미 자고 있었어 라고 과거 완료형을 사용해서 써주시는 표현이었습니다. 자, 오늘요 이렇게 과거 완료와 또 뭐 했어요? 과거의 미래, 과거의 과거와 과거의 미래를 배워봤는데 여러분, 이 표현은요 모르면 못 알아들어요. 그쵸? 그러니까 꼭 복습을 해주시고 입 밖으로 내가 직접 말을 하면서 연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